사무엘하 9장까지 읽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또 여러분들이 새벽을 깨우면서 1시간 기도운동, 기도특공대 새벽팀으로 이 새벽에 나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옆에 분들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여러분들은 대단한 분들입니다. 특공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뽑혀서 하는 사람들이 특공대입니다. 오늘도 다윗이 3만 명을 따로 뽑았는데 특공대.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은 뽑힌 바 된 사람들입니다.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부터 기도를 하시되, 제가 이제 말씀은 오늘부터 좀 짧게 할 겁니다. 기도는 길게 할 겁니다. 교회 차량도 6시 40분에 출발합니다. 출근 때문에 일찍 나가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6시 40분까지는 무조건 기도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부르짖어서 기도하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다 야다 하나님 만나셔야 되고요. 은혜의 깊은 곳으로 은사도 체험하셔야 되고요. 질병도 치료하시고요. 문제도 해결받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는 간밤에 잠을 잘 못 잤어요. 왜냐하면 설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다 문들 닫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는 더 기도하게 하시고 더 이렇게 부르짖게 하셔서 얼마나 마음이 설레는지 몰라요. 하나님 무슨 일을 행하시려고 그러시나요? 이 나라 이 민족이 우리에게 달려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리를 두고 사는 이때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구나. 하나님께 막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몰라. 이제 새벽 기도에 좀 더 시간이 모자란 분은 저녁 7시 30분에 저녁 기도팀도 있습니다. 저녁팀을 위해서 골방팀이 염려가 됩니다. 참 집에서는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골방팀이 기도를 빼먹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새벽팀 3명 결석했습니다. 팀장님과 대장님 다 연락하셔서 내일 새벽엔 꼭 나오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새벽팀을 통해서 기도의 불쏘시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불꽃이 여기서부터 계속 활활 타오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요, 우리가 늘 승리하면서 달려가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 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자녀 되는 삶을 원하는데 요즘 이 나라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마음 아파하셔서 우리가 그 불쏘시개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작은 밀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수난의 한 주간은 사순절 7주 동안에 가장 중요한 클라이맥스가 되는 주간이에요. 주일날 아무것도 타보지 아니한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비둘기 팔고 돈 바꾸는 이들의 상을 들어 푸시면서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말씀하시고 우리의 성전을 청결케 하시면서 심령 성전도 깨끗게 하실 걸 말씀합니다. 이게 월요일 날 되어진 일입니다. 주일날은 종려주일이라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월요일 날은 성전 청결을 말씀하신 날입니다. 그렇고 6장에 가겠습니다. 6장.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3만 명을 다윗이 특수부대로 뽑아가지고 나머지를 이제 정벌을 할 뿐만 아니라 수레를 옮기는 작업을 합니다. 수레. 6절을 한번 갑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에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이 하나님의 궤는, 증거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빼앗아다가 다곤 신전에 놓았더니 다곤 신전의 목도 부러지고 그만 재앙이 임해서 다시금 그것을 돌려보냈지요. 그래서 이게 오베데돔의 집에 있다가 나곤의 타작마당으로 이제 다시 옮기는 과정에 소들이 뛰는데 웃사가 손을 들어서 소들이 뛰니까 궤가 떨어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궤를 붙잡았는데 하나님이 궤를 붙잡아서 떨어지지 않게 하셨으면 잘했다고 칭찬해 주어야 될 텐데 오히려 웃사가 그 궤를 붙잡은 연고로 인해서 하기는 잘했는데 붙잡은 연고로 인해서 웃사를 죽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여러분, 궤는 손으로 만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궤에 사각에 고리를 달아서 채를 꿰가지고 반드시 옮기는 사람도 고핫 자손, 레위지파 고핫 자손이 옮겨야 되는데 이 웃사가 말이 소가 뛴다고 그것을 붙잡았기 때문에 잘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죽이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지 아니하면 내가 잘한 것 같아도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잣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잣대고 말씀이 법이어야지, 내 생각에는 이게 옳은데 사사시대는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옳은 대로 했다가 다 그렇게 어려움이 있던 거예요. 아무리 좋고 아무리 귀하고 아무리 옳다고 생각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아니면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셔야 좋을 듯 합니다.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15절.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메어가는 겁니다. 항상 증거궤 법궤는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오래간만에, 너무 오랜만에 다윗성에 이 법궤가 들어오는 걸 보고 다윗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춤을 추면서 기뻐했어요. 그런데 사울의 딸 미갈이 그 광경을 보고, 왕이 채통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저렇게 춤을 춘다. 이렇게 또 후에 보니까 바지가랑이가 내려가는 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바지가 벗겨지는 것도 모르고, 너무 춤을 추면서 좋아하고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17절 보세요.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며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21절 같이 읽어요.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아멘. 다윗이 너무 좋아서 바지가 흘러내리는 것도 모르고 그렇게 했는데 이 미갈이 볼 때에는 왕이 채통이 없다, 왕이 너무 경솔히 그렇게 했다 해서 한마디 한 거죠. 충고한 겁니다. 미갈의 말이 맞아야 틀려요. 맞아야 틀려요. 사실로 말할 팩트로 맞아야 틀려요. 맞습니다. 이거는 100번 맞는 거예요. 아니, 춤을 추려면 바지춤이라도 허리띠라도 제대로 동이고 해야지. 아니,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추태를 부린 것 같이 보였어요. 그렇게. 그런데 보였어도 속으로 새기고, 아, 왕이, 임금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의 은혜 너무 감격하고 감동해서 그러셨나 보다. 기도하면서 이렇게 쭉 새기고 후에 어떠한 기회가 있을 때 살짝 얘기했으면 너무 좋을 건데, 미갈도 또 조금 성질이 급한가 보다. 다혈질인 것 같아. 여자들이 되게 그렇습니다. 보면은. 자, 민수기 12장. 그렇죠? 민수기 12장에 보면은 거기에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고 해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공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말만 듣느냐? 하나님이 우리의 말씀도 듣는다. 우리에게도 말씀하신다 하면서 모세의 권위에 도전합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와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건 맞아요. 우리에게도 말씀 맞단 말이에요. 사실이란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섭섭하게 여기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모세를 세웠지 미리암을 세운 게 아닙니다. 지도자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뜻을 모세로 통해서 백성을 이끌기 위하며 사실인데도 하나님은 인정을 안 합니다. 모세의 편에서 미리암을 저주합니다. 미리암에게 뭐가 생겼어요? 나병, 문둥병이 생겨서 진영에도 못 들어오고 밖에서 삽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저건 틀림없이 사실이에요. 팩트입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그러나 사실을 내가 까발리고 내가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실로 사실로 너에게 말하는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사실에 사랑이 가미된 그러한 언어와 행동이 진실인 거예요. 미갈에게는 진실이 없었어요. 사랑이 없었단 말이지. 아론과 미리암에는 사랑이 없었어요. 진실이 없었어요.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돼. 나는 사실대로 정직하게 말했는데 맞아요 그거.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걸 인정하시지 않는 거예요. 내가 세운 나의 종인데 내가 할 건데 네 놈이 뭔데 하냐? 네 년이 뭔데 하냐? 이러시는 거예요 지금요. 내가 세워서 내가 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춤추고 그러는 거 내가 너무 감동받았다. 여러분 은혜 받을 때도요 우리가 어떻게 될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원에 가보세요. 떼굴떼굴 굴르는 사람에 거품 북북 뿜는 사람에 별 사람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기도하면서 은혜 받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이 하시, 성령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섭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이끌어 가시겠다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이것은요. 그래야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주의 일을. 22절 보세요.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자기 아내인데도 계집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요 얼마나 지금 진노하셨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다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여시지 않았다. 하나 이유가 될 거죠. 괘씸하니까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다윗이 합방을 안 한 거예요. 아예 들어가질 않은 거죠. 정상 과부와 같이. 미갈 아니고도 아내가 많은데 뭐 미갈한테 들어갈 이유가 있어요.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 저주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7장 가겠습니다. 다윗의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엄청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나는 좋은 집에서 거하는데 내 아버지는 아직도 저렇게 텐트 속에 있구나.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백향목은 나무의 왕입니다. 나무 중에 나무입니다. 그러한 궁에서 사는데 하나님은 아직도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궤는 성막에 있습니다. 이동식 텐트 거기에서. 그래서 주의 전을 건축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린 다윗이기에 준비만 하게 하고 후에 솔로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27절 가겠습니다. 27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였으므로 주의 종이 이기도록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28절 같이 읽어요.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29절 이제 청하건대 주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선지자가 하는 말을 다 받아들이고요. 이제 성전 건축하는 건 포기합니다. 그리고 아들 솔로몬을 도와서 성전이 건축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지요. 8장에 가겠습니다. 8장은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이기게 하시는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2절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려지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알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얼마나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서서 강하게 하시는지요. 그렇게 힘들게 했던 모압을 쳐서 엎으로 엎드러지게 하고요. 조공을 바치게, 모압이 조공을 바친다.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것들이거든요. 다윗의 종이 되고 그 모든 것 중에서 조공을 바쳤다. 옛날에 우리나라도 중국에 조공을 바쳤습니다. 사대주의 사상에서. 그래서 중국이 우리나라를 알기를 우습게 아는 거예요. 이렇게. 그랬던 나라이기 때문에. 일본은 왜 우습게 할까? 우리나라를 36년 동안 지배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우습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코가 납작해지죠. 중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미국까지도 아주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요. 요즘 그냥. 정치는 그래도 우리 의학계 그런 게 잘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세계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진압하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1등 공신이 돼가지고 나가잖아요. 뭐 진단 키트가 없어서 수출 못 보내주니까 그냥 뭐 우리나라 쓰고 남아야 수출하게 되니까.
6절 보세요. 6절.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아람도 얼마나 이스라엘을 괴롭혔는지 몰라요. 그런데 종이 되어서 조공을 바치게 됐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하, 다윗이 잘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잘해서가 아니라 누가 이기게 하셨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천사를 보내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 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돼. 어제 봉헌송 3부 예배 때 김은비 선생님이 작사 작곡한 겁니다. 2부 찬양도 마찬가지고 부활절 때도 더 할 건데요. 하나님이 붙잡으시고 은혜를 주셔야 돼. 야, 저는 그렇게 상상도 못했어요. 어떻게 그 가사를 곡을 해가지고 저렇게 멋있는 찬양을 만들어낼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것입니다. 14절 가겠습니다. 14절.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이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얼마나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시는지요. 똑같은 말씀을 한 장에다 두 절씩 막 주시는 거예요. 9장 가겠습니다. 9장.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다윗이 이제 나라가 안정되고 조공을 바치고 종이 되겠다는 나라가 막 늘어나고 그러니까 이제는 은혜를 입었던 사울의 가문에 누가 없느냐? 은혜를 누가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었어요? 누가? 사울의 가문에서 요나단이, 요나단. 여자보다도 더 진한 사랑을 한 요나단. 그래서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런데 요나단에게 절뚝발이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6절 봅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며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이스보셋은 사울의 2% 모자라는 아들이었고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인데 유모가 전쟁 중에 데리고 가다가 떨어져서 절뚝발이가 됐는데 그 므비보셋을 다윗이 일평생 자기 상에서 왕자들과 함께 같이 먹게 하고 도와주고 사울이 가졌던 모든 땅을 므비보셋에게 또 므비보셋을 도와주는 여종 시바에게 다 나누어 줍니다.
멋있죠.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은혜를 갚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은혜를 갚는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모두 갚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내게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 앞에 다시금 헌신하는 거예요. 봉사하는 거예요. 충성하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할 텐데요. 혹시 기도를 원하시는 안수기도 좀 해주세요 하는 분들은 수시로 앞으로 나오시면 기도할 겁니다. 40분까지 모두가 기도합니다. 일찍 출근하셔야 될 분들은 일찍 돌아가셔도 괜찮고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오늘도 승리한 날 되게 하시며 코로나가 곧 종식되고 하나님 이 땅에 일상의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 가는 곳마다 천사를 보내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